비극이 되기에는 너무나 흔해 빠진 우리 시대의 비. 무슨 비라고? 산성비. 이게 비극으로 보기엔 너무나 흔해 빠졌어. 왜냐면 맨날 산성비만 내리니까 아, 이건 정말 비극적이야 라고 말하기에도 입 아프단 얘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대량 생산의 장미를 쓰레기통에 가득 채우는 전천후의 산성비가 오늘도 내린다. 이 장미 부정적이죠. 왜? 희망을 대량 생산했다는 뜻이겠니? 아니겠지. 대량 생산의 장미를 어디다 버린다고? 쓰레기통에 버려. 그러면 이 장미의 의미는 뭐겠어? 쓰레기야, 쓰레기. Trash야. 이 대량 생산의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가득가득 채우는 전천후의 산성비 오늘도 내린다. 현대시대는 이렇게 돼 있다. 환경오염이 너무 일상화된 시대다. 알겠나요? 옛날에는 되게 선생님이 확실히 피부로 느끼는 게 뭐냐면 나 어렸을 때랑 지금이랑 공기가 완전히 달라. 우리나라 공기가 완전히 달라. 완전히. 선생님 때는 막 산에 가서 막 가재도 잡고 이랬거든. 가재가 없어 요즘엔. 시골이나 가야 있지. 왜? 물도 다 오염돼가지고. 공기는 세계 최악이고. 막 바다는 막 저기 일본 놈들이 저기 뭐야 방사능 오염 쏠려버린다고 그러지 지금. 난립니다. 요런 시대를 말합니다. 지문분석 정리는 집에 가서 하시고. 자, 그 다음 오렌지 보겠습니다.